사실은 우리는 헌법과 최저임금법 등에 따라서 현재로서는 지역이든 성별이든 역이든 이런 거랑 상관없이 어디에나 적용되는 최저임금제를 우리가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풀자는 요구는 늘 있어 왔습니다. 늘 있어 왔고 일본은 사실 풀린 적이 있고요.
예.
지역별로. 보니까 별로 성과가 안 좋아요. 오히려 하향하는 데에 사실은 이 논의의 쟁점이 있거든요. 근데 풀어줬을 때 그러면 최저임금으로 생활하는 계층을 경제적으로 보면 갑을병이라고 하면 병쯤 되는데 이 병을 희생시켜서 그럼 최소한 을이라도 그 윗단계, 쉽게 말하면 편의점 알바 최저임금 깎으면 편의점 사장님이 소득이 늘고 형편이 좋아지냐는 얘기예요.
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게 별로 없는데 이렇게 지금 밝혀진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일본 사례 같은 경우 그 권영국 후보 얘기는, 이준석 후보 얘기는 그거예요.
음.
아닌데 텍사스는 괜찮던데 라고 하면서 텍사스는 <laughs> 법인세도 내려주고 최저임금도 내려줬더니 잘 되던데 이런 얘기 했거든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권영국 후보가 그건 나라 수준 아니냐.
예.
근데 연방이니까 이 나라에서 저 나라로 임금 10,000원 하던 거 8,000원 깎아주면 그거 더 받겠다고 또는 덜 받겠다고 편의점 사장님이 옮겨가냐 말이야.
연방이니까. 음.
그러니까 안 옮겨가잖아요.
음. 음.
국가를 넘나드는 거랑 똑같은 규모인데, 근데 우리는요, 한 블록 차이로 A시랑 B시랑 갈리면 여기서 최저임금이 싸면은 여긴 비싸고 그럼 이쪽에서 알바하는 친구는 이쪽으로 넘어가죠.
그쵸. 음. 그렇죠.
그러면 최저임금 최저한을 밑으로 받는 그런 지역이 만약에 생긴다면 오히려 부의 작용, 그쪽에서 인력이 많이 부족해지기 때문에 최저임금 이하로 제도가 있더라도 구할 수 있는 인력은 더 없게 되고 인력은 더 공동화되고, 그러면 진짜 인력이 필요한 을 입장에서도 최저임금보다 더 많이 줘야 인력을 잡을 수 있게 되는 그런 부의 효과까지도 우리 생각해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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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거에 대해서 이준석 후보 측에서 명쾌하게 답을 해놓지 못했다 이렇게 해서 보고요. 특히 이제 텍사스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